이 이천십사 년도에 기획이 된 작업이고, 이천십사 년도에 포스코 상무가 라면을 시켰다가 횡포를 부렸던 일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 우리가 감정노동자들 대표 직군들 중에 뭐, 뭐 텔레마케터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스튜어디스에 대해서 되게 어떤 주목을 하게 되었었던 것 같고, 신자유주의 이후에 굉장히 서비스업이 늘어나게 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서비스업에 대한, 서비스업을 하는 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그 한국 사회 안에서 감정 노동과 관련되어 있는 뭐 사건들 그리고 각종 담론들이 되게 많이 펼쳐질 때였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예술 작업에서 감정이라는 것은 사, 사실 되게 사적인 어떤 내밀한 부분 이런 식으로 많이 치부가 되었는데, 이제 그런 어떤 인간의 감정, 내적인 부분이 훨씬 더 사회적으로 드러나고 그것이 재화가 되고 자본화되는 그런 환경이 이제 신자유주의 이후부터 주어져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지적을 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논의를 하는 논의 것들이 이제 저희들도 참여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조혜정 작가님과 그리고 임샛별 무용수 이렇게 해서 세 명이 모여서 함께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좀 다른, 다른 위치에 있었잖아요. 뭐 제가 미술에 있으면 숙현 씨는 영화에 있었고, 그 친구는 무용을 하고 있었고, 다른 세 장르에서 만난 사람이 어떻게 되게 재밌는 시각적인 그런, 어, 걸 만들어낼 수 있을까? 사실은 셋이 시작, 작업을 같이 시작했을 때는 서로의 개념은 사실은 많이 놓았던 것 같아요. 작업을 해가면서 뭔가 개념적으로 조금 더 각, 충실하고 싶고 뭔가 어, 채워넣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 그래서 감정노동을 제안을 했고, 샛별 씨도 어, 같이 한번 해보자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웃으려고 노력은 해주세요. 마지막에 헉헉거리는 소리가 사실은 저희 촬영 감독님의 소리였거든요. 예, 카메라를 들고 그 순간을 어, 그 무용수만 견디는 게 아니라 저희 모두가 숨죽이면서 그 장면 동안 다 견디는 거잖아요. 그걸 집중하고, 그리고 저희 촬영 감독님 같은 경우는 육체 노동이자 감정 노동을 함께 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그때 계속 강조했지만 어떤 사회적인 역할극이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것에 있어서 우리 사회 안에서 어떤 감정적인 것을 컨트롤하라라는 것이 되게 어떤 되게 정언 명령처럼 다 되어 있는 가운데서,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고 그 안에서 감정노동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다 공유하고 있는 사항이 아닐까. 그래서 그것들을 사실 일깨워줘야지만 이런 어떤 갑질이라든지 혹은 어떤 노동가치 절하라든지 혐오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다 조금은 풀릴 수 있진 않을까. 그래서 저희가 제목이 관계의 미학인 거잖아요. 그 우리의 관계성이라든지 사회 안에서의 어떤 사회라는 큰 무대 안에서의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어떤 퍼포머들인 거고, 그래서 그 안에서의 우리의 관계들, 거기 안에서 우리가 교류하는 가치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주목하자. 그런 것들이 사실은 작업의 중요한 맥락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작업의 초안을 만들고 개념적인 걸 만든 게, 어, 숙현 씨하고 제가 했던 일이면 그거를 좀 더 이렇게 시각화시켰던, 그리고 보여지게끔, 그리고 현장에서 수행하는 일을 했던 거는 음, 샘별 씨였던 것 같아요. 전형적으로는 스튜어디스가 있었고, 그리고 뭐 텔레마케터가 있었고, 뭐 캐셔가 있었고, 간호조무사가 있었고, 음.
보육교사, 그리고 핸드폰 수리기사.
사실은 우리가 밥 먹고 일어나서 굉장히 많은 그 서비스 직군의 사람들을 만나요. 우리가 정말 지인을 만나고 어떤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아닌 다음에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은 다 그 서비스업에 있는 사람들이기는 해요. 그죠? 그 간호조무사는 사실은 샛별 씨의 언니였고, 그래도 어쨌거나 그 직군 안에서 그 어떤 감정 노동에 대해서 그, 그 어떤 힘듦, 이렇게 어, 그걸 견뎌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공통적으로 다들 공감을 하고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리서치를 기반으로 해서 인터뷰를 하고, 그리고 뭐 다른 사회적인 조사 같은 것들 많이 통해서 어 저희가 미장센도 만들고 뭐 그리고 어떤 동작을 해볼까 이런 상상들까지도 해봤던 것 같아요. 그 핸드폰 수리 기사 같은 경우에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자, 그 수리업을 하냐 이랬을 때는 사실 거의 인간보다 더 소중하게 핸드폰을 다룬다, 사람들이. 그리고 그런 것들을 요구한다, 자신들에게. 그래서 핸드폰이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에서 뭐 착안을 해서 그 뭐 김성현 씨가 그 핸드폰 수리기사 암, 어, 뭐 역할을 했었는데요.
그때 이제 핸드폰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해 주세요. 몸에 부착을 하지만 좀 소중하게 여겨주세요 라고 했을 때 이제 자신의 몸에 부착하는 아이디어를 아마 성현 씨가 했었던 것 같아요. 견뎌달라. 그러나 표정은 웃어달라. 그걸 이제 주문을 했었던 거죠. 그게 이제 감정 노동의 메커니즘인 거잖아요. 자신의 어떤 내면의 힘듦이나 이 모든 걸 감춘 상태에서 계속 웃는 것, 웃어달라고 견디는 것, 그, 그 시간을 육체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컨트롤하는 것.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문했고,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컷하는 순간 모든 안도감이 확 사라지는 그 순간까지 어, 그걸 전부, 전반적으로 다 담았었고요.
안녕하십니까. 상담원 우지혜입니다. 이민정 고객님과 통화할 수 있을까요?
아줌마, 아줌마.
고객님께 도움이 될
그 검색 안 해봤는데 왜 컴퓨터 자판소리 안 들리고 없다고 그렇게 말해요? 그럼요, 아줌마 채널에 그 네.
말씀드린 사항 모두
종로구청 낚시권이 어디서 어디까지예요?
종로구청 낚시권은 어떤 말씀이십니까?
찾아주지 말고 당신들이 뻔히 알아야 되는 기본 상식이에요.
확인해 봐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립니다.
인종이라든가 성이라든가 계급은 사실은 늘 같이 얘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따로 떨어뜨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젊은 친구들이 많았고 뭐 그 우리가 만났던 그런 서비스업 하는 사람들 사실은 굉장히 많은 어, 성, 그 성비를 보면 여성들이 많았고 음, 뭐 같은 직종에 있어도 사실 여성의 임금이 훨씬 적으니까.
저희가 봤었던, 어, 저희가 만났었던 감정 노동자들은 이십 대들이 많았었어요. 이십 대, 삼십 대. 그, 왜냐하면 저임금이기 때문에 보육교사 같은 경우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다시피 저임금에 시달리고 있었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분명히 주목을 할 수밖에 없고, 거기 안에서 계급적인 격차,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말해지는 소위 갑질 논란, 이런 것들이 사실은 계급적인 문제하고 동떨어져 있는 게 전혀 아닌 거죠. 그리고 어떤 사람 간의 배려라든지 서로 노동의 가치에 대한 존중, 이런 거라기보다는 대체적으로 그런 것들을 경제적으로 환산하고 자본으로 환산하고, 그랬을 때 이 자본을 많이 낳지 않는 노동에 대해서 가치 절하를 하고, 그거는 어, 함부로 대해도 되는 것이야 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어떤 어, 태도들, 이런 것들이 결합되었었던 게 지금 결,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고 진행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손님 여러분, 서울까지 가는 저희 대한항공 공이공 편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한 여행을 위해 갖고 계신 짐은 앞좌석 아래나 선반 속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aboard Korean Air Flight zero two zero one for Seoul.